후보님, 시간이 없습니다. 당장 오늘 내일 결정하십시오. 어떤 절차도 좋습니다.
네.
어떤 방식도 좋습니다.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 당의 경선 과정도 알고 계시죠?
아, 저는 정확히 모릅니다.
그러니까
당의 일을 어떻게 속속들이 알겠습니까? 저는 당이 정하는 거면 다 받겠다. 왜냐하면 저는 오늘 내일 하면 됩니다. 더 이상 뭐하러 일주일을 기다립니까?
저는 지금 경선 과정을 거쳐서 열 명 이상의 후보들이 다 돈 일억씩 내고 또 한 번 또 다 통과하면 또 일억을 내고 또 그 다음에 또 일억을 내고 많은 과정을 거쳐서 제가 여기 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덕수 후보님께서는 그럼 어디서 오셔가지고 저보고 빨리 단일화를 하자 이야기하시면 내가 약속을 했으니까 저보고 당신이 책임 있지 않느냐, 단일화 안 하면 당신 책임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아, 책임 있으신 거죠. 책임 있으신 거죠.
왜 저한테 책임을 물으십니까?
아니, 스물두 번이나 그렇게 하겠다고 그러셨는데 왜 또 일주일을 또 연기합니까?
아니 스물두 번을 이야기했다고 하도 그러면 자 후보님께서는 왜 지금 나, 뒤늦게 나타나서 국민의힘의 경선 다 거치고 돈 다 내고 저는 모든 절차를 다 따랐어요. 그런 사람한테 난데없이 나타나서 어 나를 십일 일까지 경선을 완료해라.